적이고 지루하더라도 주민들의 목소리를 끊임없이 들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공통적으로 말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
우리 아파트는 기존의 8호선이 개통하면 역세권 아파트여서 교통이 더욱더 편리해질 거지만 8호선뿐만 아니라 9호선, 6호선도 추가 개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에게 꼭 투표를 하고 싶습니다.
투명하다고 볼 수도 없고 또 야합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 지방선거에서 당선되시는 의원분께서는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고 관리 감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방선거에서 아파트 하자 보수 관계에 관심을 가진 후보를 지지하겠습니다.
저는 안전을 중요시하는 그런 후보를 뽑고 싶습니다. 요새 산업안전 관련해서 중대재해법이 시행되고 있는데 계속해서 안전에 관련해서 미흡한 부분으로 사람들이 사상자가 발생해서 좀 이런 부분에서 보완 대책을 확실하게 마련할 수 있는 그런 후보를 뽑고 싶습니다.
꼭 투표를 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투표합시다!